중극점 1군에 퐁당 구간 이어지고 있는데요. 구간 이어서 banker 배팅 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2, banker 내추럴 에이스로 2대8 banker 적중합니다. 역시 첫 판은 무조건 먹고 시작해야죠. 오늘도 화이팅 해볼게요. 전판과 마찬가지로 중극점 1군에 퐁당줄 이어서 배팅해볼게요. banker 갑니다. 첫장 플레이어 4, banker 2, 4대2 나쁘지 않고요. 세컨 플레이어 9, banker 2로 3대4 한 끗 차로 banker 적중합니다. 현재 2연승 달리고 있고요. banker 장줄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퐁당 구간 이어서 배팅해볼게요. banker 나오면 본매 장줄 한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banker 갑니다. 첫장 플레이어 3, banker 내추럴 에이스로 3대8 banker 적중합니다. 3연승 달리고 있고요. 시작할 때 중극점 3군에 긍정장줄 안 따라가고 1군에 퐁당 구간 따라간 게 좋은 결과가 나왔네요. 전판에서 말한 대로 본매 banker 장줄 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banker 배팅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1, banker 내추럴 라인으로 1대9 banker 적중합니다. 현재 4연승 했고요. 오늘은 내추럴 적중이 많네요. 현재 1군 퐁당줄 끊기고 본매 banker 장줄 내려오고 있는데요. 장줄 끊길 때까지는 계속 banker로 배팅해볼게요. 고정백 갑니다. 첫장 플레이어 2, banker 내추럴 에이스로 2대8 banker 적중합니다. 지금까지 5연승 했고요. banker 장줄 이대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장줄 구간은 고정뱃이 좋은데 미적대도 1회차만 차감이 되기 때문에 금조가 어려우신 분들한테 좋아요. 장줄 끊길 때까지 계속 banker로 배팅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내추럴 8, banker 5로 8대5 banker 미적됩니다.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줄 구간에서는 357 홀수차에 가장 많이 꺾이기 때문에 타이밍 어려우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배팅법이지만 줄이 꺾인 뒤 다음 배팅에서 다시 또 꺾어주는 것도 은근 적중 확률이 높더라고요. 이번에도 다시 banker로 배팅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빵끄, banker 빵끄 0대0이고요. 세컨 플레이어 7, banker 3으로 7대3 banker도 미적이 됐습니다. 육매랑 중극점에 퐁당이나 줄 이어질 구간 안 보여서 배팅해봤는데 그대로 플레이어로 이어줄 걸 그랬나봐요. 너무 아쉽네요. 중극점 1군에 부정 하나 긍정 3개 복사 그려주는 거 좋을 것 같아서 그대로 플레이어로 배팅해볼게요.
첫장 플레이어 3, banker 5, 3대5 두 끝이 나쁘지 않고요. 세컨 플레이어 4, banker 8로 7대3 플레이어 적중합니다. 6연승 했고요. 다음 판도 힘내서 화이팅 해볼게요. 중극점 1군에 부정 하나 긍정색의 복사 그림 그려주면서 2군에도 퐁당 그림으로 이어줄게요. 플레이어로 배팅합니다. 첫장 플레이어 내추럴 8, banker 빵끝으로 8대0 플레이어 적중합니다. 현재까지 7승 했고요. 오늘은 중극점 따라간 게 잘 맞는 것 같네요. 전판과 마찬가지로 중극점에 부정 하나 내려주면서 2군의 퐁당 그림 그대로 이어줄게요. banker로 배팅합니다. 첫장 플레이어 1, banker 2, 1대2 나쁘지 않고요. 세컨 플레이어 1, banker 5로 2대7 banker 적중합니다. 오늘도 고정bat으로 10판 중 8적중 임의적으로 마무리했고요. 가족방 프젝도 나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것 같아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돈 따는 영상 올리러 올게요. 가족방 프젝에 관심 있으시거나 참여하고 싶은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댓글로 문의 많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